그리고 백련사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등산로 안내판 따라 쭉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곳에 주차를 못 하실 경우에는 이 밑에 세 군데에 주차장이 더 있으니 그곳에 주차하시고 이쪽으로 도보로 10분 정도 올라오시면 바로 등산로 입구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조금 올라오시면 이렇게 갈림길이 나오는데 저쪽 임도길로 올라가셔도 되고 이렇게 숲길로 올라가셔도 됩니다. 저는 짝꿍이 갔던 길 그대로 명산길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굉장히 맑고 평일이라 그런지 밑에 백련사 카페 쪽에는 사람들이 좀 있었는데 이쪽 등산로에는 <laughs> 한가하니 좋습니다. 원래는 황매산이나 남원 봉화산 그리고 바래봉 쪽 그리고 노고단 이쪽으로 산을 가려고 계획을 했었는데 오늘 남부지방에 좀 비 소식도 있고 날이 좀 안 좋아서 그냥 가까운 조그만 철쭉 군락지를 찾다 보니까 이쪽 고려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고려산 정상 진달래 바로 맞은편에 철쭉이 좀 피긴 하는데 군락지인 군락지인데 그렇게 면적이 굉장히 큰 건 아니고요. 그래도 예쁜 철쭉이 피어 있으니까 진달래 시즌 지나고 나서 찾아오셔도 꽃 구경 할 수 있으니까 영상 참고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민들레 홀씨도 많이 날아다니고 송화가루도 많이 날아다니는 것 같은데 여기 기상청 사이트에서 꽃가루 지수를 확인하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 벌써 줄딸기가 나왔네요. 이게 줄딸기 꽃이고요. 곳곳에 야생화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짧은 명산길을 올라오시면 이렇게 오련지가 나오고요. 이곳 오련지에도 철쭉이 제법 피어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올라왔고요. 여기 김소월의 진달래꽃 시가 적혀져 있는 비석이 보이면 저쪽 정상부 쪽으로 철쭉이 약간 붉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쪽 뒤로 이렇게 올라가셔가지고 이렇게 쭉 가시면, 능선 타고 가시면 바로 저희가 정상이고요. 오늘 하늘이 굉장히 뿌얘가지고 view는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저쪽에 붉은 빛깔이 어렴풋이 보이는 거 보니까 철쭉이 어느 정도 제법 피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임도길을 조금 올라오시다 보면 이쪽에 병꽃이고요. 이것은 그냥 일반 병꽃이고 세 가지 색이 같이 돼 있는 게 삼색 병꽃이 되겠습니다. 여기 올라오다 보니까 와, 제비꽃과 민들레의 조화도 굉장히 예쁘네요. 이제 백련사에서 대략 한 1km 정도 올라왔는데 저 앞에 굉장히 유명하죠? 진달래가 만개한 모습의 사진을 저기다가 걸어놨고요. 그리고 바로 저쪽 데크 계단 쪽으로 내려가시면 저쪽이 2코스 청련사 코스가 되겠습니다.
이 전망대에서 살짝 한번 내려다 보고요. 그리고 저는 바로 데크 계단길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저쪽 위에는 무인 판매하고 있는 아이스크림도 있고요. 생수도 판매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저쪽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데크길을 통해서 철쭉 구경하면서 쭉 올라오니까 이쪽 정상부에는 하얀색 철쭉이 제법 많이 피어 있습니다. 철쭉 중에서도 하얀색 철쭉이 가장 늦게 피고요. 여러가지 다양한 색상의 철쭉이 굉장히 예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렇게 정상부에 올라서시면 바로 이쪽에 해발 376.5m 강화에 있는 고려산 정상석이 새롭게 세워져 있습니다. 자, 이제 고려산 정상에서 구경 다 하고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